그가 했던 말들 중에 아주 대표적인 개소리들 몇 개를 한번 알아볼까요? 가장 단순한 개념을 천 번은 되풀이해야 대중은 비로소 그 개념을 기억할 수 있다. 대중을 얼마나 깔보는 얘기입니까? 개소리죠. 유대인은 예전에 내 예언을 비웃었지만 이제 비웃을 유대인은 없을 것이다. 씨를 말려버리겠다는 개소리. 어떤 경제정책도 칼 없이는 불가능하다. 어떤 공업화도 권력 없이는 불가능하다. 우리는 신이 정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선택된 사람들이다. 개소리 삼 종 세트죠. 정말 완벽한 개소리의 종합 선물 세트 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개소리가 존재할까? 히틀러의 개소리에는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성, 장애인, 그리고 그 외 모든 소수자들에 대한 증오. 그리고 두 번째는 나쁜 방법이나 나쁜 수단에 대한 강한 정당화. 히틀러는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 학대를 당했다고 전해지죠. 원하는 미대 진학에 실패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기록에 의하면 노숙자 생활을 전전했다는 썰도 있습니다. 이런 히틀러의 양대 컴플렉스가 솔직하지 못한 욕구인데 그 느낌은 정당화시키는 개소리를 낳기 쉬운 그런 상황을 스스로에게 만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개소리를 누구한테 어필했느냐? 독일의 다수에 해당하는, 즉 나는 다수에 해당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자, 그들에게 어필한 거죠. 그리고 더 강해지고 싶은데, 더 세지고 싶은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또 어필했겠죠. 하지만 잘 살펴보면 솔직하게 표현하는 걸 싫어하는, 소위 말하는 위선적인 사람들에게 어필했던 겁니다. 이 솔직함을 히틀러는 진심으로 그들에게 개소리를 하면서 자기의 목표를 이뤄나갔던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히틀러의 진심을 봤거든요. 히틀러가 투표로 정권을 잡았습니다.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선거에서 어떤 사람을 뽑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이천사 년 최악의 선거로 꼽힌 대선이 있었습니다. 공화당의 조지 부시와 민주당의 존 케리가 치렀던 이천사 년의 미국 대통령 선거는 당시에 부시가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 전쟁을 일으키면서 국내의 많은 여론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심지어 침팬지가 나와도 이긴다라고 생각한다라는 정도의 부시에게 불리한 선거였습니다. 그런데 결과는요, 부시가 이겼습니다. 재선에 성공했던 거죠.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 텍사스 대학의 저명한 언어분석 심리학자 제임스 페니베이커 교수가 부시와 케리의 연설 언어를 분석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결과로 인한 논문은 많은 연구자들에 의해서 회자가 되죠. 당시 존 케리의 참모들은 따뜻한 이미지를 위해 나라는 단어 대신 우리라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당시 케리는 부시에 비해서 우리를 두 배 정도 그래서 더 많이 사용하죠. 그런데 이게 패배의 원인이 됐습니다. 페니베이커 교수에 의하면 우리라는 단어는 정치인이나 권위자가 사용할 경우 아주 차갑고 딱딱하며 감정적으로 멀게 느껴진다는 그런 효과를 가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든 일 인칭 단수 대명사인 나의 사용 빈도가 높을수록 그 사람이 약간 거만해 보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약간 자기중심적이다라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진정성은 높다라고 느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무언가를 말할 때 우리라는 게 아니라 나, 나의 이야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과를 받을 때 우리 회사를 대표해서 사과드립니다라는 말에 사람들은 진정성을 못 느낍니다. 그런데 제가 사과드립니다 라는 말에 사람들은 더 진정성을 느낀다는 거죠. 부시가 더 매력 없는 개소리 혹은 헛소리를 더 연설문에 많이 담았던 걸로 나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게 부시의 진심이라고 느꼈던 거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도 진정성 있게 하면 선거에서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거짓말보다 왜 개소리에 더 관대한지 이유가 나오죠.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뭘 보나요? 진정성을 봅니다. 진정성이 있다는 것은 솔직하다는 거죠. 그런데 솔직하다라는 것은 진심이 담긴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가정을 너무 쉽게 해온 탓입니다. 진심이다와 선하다 혹은 진심이다와 좋은 것이다라는 가정이 너무 쉽게 이루어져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심으로 나쁜 말 하는 사람도 있겠죠. 진심으로 이상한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그게 개소리가 제일 무서운 이유입니다. 그런데 잠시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요. 제가 박사학위를 받고 당시 이 페니베이커 교수의 연구실에 연구진으로 있었습니다. 이른바 포닥, 박사후 연구원이죠. 뒷줄에 핸섬하게 서 있는 제 모습 보이십니까? 죄송합니다. 핸섬하다는 단어를 써서 개소리였습니다. 네. 이천오 년이면 제가 삼십 대 중반일 때의 모습이네요. 그런데 이 논문, 이 논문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하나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페니베이커 교수가 열혈 민주당원입니다. 그래서 열받아서 뭐야 도대체 왜 캐리가 떨어진 거야? 라고 하면서 실제로 궁금해서 해본 연구죠. 그런데 페니베이커 교수가 의외로 욕이나 약간 저렴한 표현을 학생들 앞에서 잘합니다. 하지만 기분 나쁘지 않게. 저는 페니베이커 교수와 저랑 대화할 때 쓰는 단어를 보고 깜짝 놀랐던 거죠. 어떤 재밌는 얘기를 들으면요. 퍽 이럽니다. 점잖지 못한 단어예요. 하지만 이 퍽이라는 단어는요. 잘만 쓰면, 그리고 적절하게만 쓰면, 그리고 솔직하게만 쓰면 굉장한 친밀감을 느낄 수 있죠. 솔직한 사람들이나 이런 거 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이렇게 페니베이커 교수처럼 솔직한 사람들이 개소리하는 사람들을 잘 알아봅니다. 왜냐하면 개소리는 자기의 욕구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건 싫은데 자기의 느낌, 이건 정당화받고 싶어서 무언가 이상한 얘기를 진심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욕구까지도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개소리를 가장 잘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페니베이커 같은 교수가 대표적으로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라서 개소리에 대한 것들이 맞냐 틀리냐 연구를 자꾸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우리가 개소리를 하지 않거나 개소리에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훨씬 더 솔직해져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개소리쟁이는 절반만 솔직한 사람들이거든요.